안녕하세요. 할인하는 게임들을 소개하고 추천해드리는 오늘의 스팀할인 영상입니다. 먼저 초대박 무료배포 게임이에요. 오늘은 에픽스토어에서 폴아웃 3 GOTY Edition을 10월 27일까지 무료 배포 중입니다. 저에게 있어서 폴아웃 3가 어떤 게임이냐고 물으신다면은 저에겐 나름 큰 의미가 있는 게임이다. 일단 제가 포스트 아포칼립스라는 장르에 빠져들게 만들었고, 또 오픈 월드라는 장르에 빠지게 만들었고, 그리고 이제 뭐 베데스다에 또 빠지게 만들었죠. 그 뒤로 제가 베데스다 게임들을 찾아서 플레이하게 되었고, 나에게 뭐 여러모로 악영향을 <laughs> 준 <laughs> 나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친 게임이다. 그래서 뭐 재밌었단 얘기죠. 그래서 아직도 저한테 딱 하나의 장면, 그러니까 지금까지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 혹은 가장 뭐 긍정적인 의미로 충격을 받았던 딱 하나의 짧은 장면을 떠올리라고 한다면은 저는 단연코 폴아웃 3를 떠올리지 않을까. 그래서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처음으로 볼트문을 열고 나와 강한 햇살이 내리쬐는 거대한 포스트 아포칼립스 오픈 월드를 바라보았을 때의 충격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예, 그 장면이 여러분들도 꼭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이 게임은 굉장히 오래된 게임이기도 하기 때문에 플레이를 하면서 여러 불편함이 따라올 거예요. 그래서 아무한 뭐 제대로 실행조차 안 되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여러모로 컴퓨터에 대해서 좀 지식이 있거나 아니면은 뭐 이런 유저 패치를 많이 해보셨거나 이런 분들이 아니고서는 이 폴아웃 3를 플레이하면서 많은 난관을 만나시겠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그 난관을 이겨내고 플레이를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이 게임은 제 인생 게임 중 하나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스팀할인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어제죠. 플레이스테이션의 독점작이자 너티독의 놀라운 기술력이 담긴 액션 어드벤처 게임 UNCHARTED: Legacy of Thieves Collection이 스팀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은 툼레이더의 남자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러 방면에서 툼레이더 시리즈의 한 단계 윗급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뭐 액션이든 퍼즐이든 스토리든 뭐 캐릭터성이든 다방면에서 툼레이더와 유사함을 보여주지만 그거보다 더 좋다. 예, 그래서 뭐 툼레이더 시리즈도 굉장히 호불호를 잘 안 타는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뭐 스팀게임 입문용으로도 많은 분들이 추천을 해주시기도 하는 게 툼레이더 시리즈인데, 이 언차티드도 그와 비슷한 장점을 공유하기 때문에 게임에 익숙치 않은 분들께도 적극적으로 권할 수 있는 게임이다. 예, 한마디로 호불호가 잘 안 갈리는 게임 중에 하나고, 기술력은 뭐 최고죠. 너티독의 다른 게임인 라오어 2 같은 경우도 사실상 기술력 때문에 최다 GOTY를 탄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예, 경쟁자가 없는 데다가 뭐 스토리가 박살이 났었지만 게임 자체의 퀄리티는 어마무시했었기 때문에 언차티드도 역시 게임 자체의 완성도나 퀄리티 무시무시하고, 액션에서도 그 부드러움과 화려함을 느낄 수가 있고, 특히나 그 특유의 로프 액션은 기가 막힌다. 예, 그래서 여러모로 완성도가 높은 게임이고, 단점은요 사실상 없습니다만 굳이 뽑아보자면 이 UNCHARTED: Legacy of Thieves Collection은 언차티드 4와 그 외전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플레이스테이션을 안 해본 분들은 이제 UNCHARTED 1, 2, 3를 안 한 거죠. 예, 그렇지만 주인공은 네이선 드레이크고 시간의 흐름도 그대로 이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전작을 못 해보고 바로 시리즈의 마지막인 UNCHARTED 4를 플레이하는 거는 좀 아쉬울 순 있다. 그래서 이 점이 단점이다. 현재 스팀에서는 할인하고 있지 않지만 그린맨 게이밍으로 오시면요, 10% 할인 중입니다. 하지만 얘를 장바구니에 담고 FUR 15 바우처 코드를 입력하신다면 15% 좀 더 추가 할인을 받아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구매하신 뒤에 게임은 스팀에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국산 버전의 슬레이 더 스파이어가 있습니다. deck building roguelike 국산 인디게임 NEOVERSE예요. 카드 로그라이크 명작인 슬레이 더 스파이어와 유사하게 내 덱을 구성하고 전투를 벌이는 로그라이크 게임인데, 장점이라 하면은 뭐 아무래도 이제 눈이 즐거운 게임이다. 여러모로 그래픽이나 연출에 공을 들인 게임이고, 또 노림새가 명확하게 이제 아름다운 여성 캐릭터들을 사용해서 플레이를 하는 게임이에요. 뭐 당연하게도 얘네들이 이제 뭐 장비 같은 거 착용하면서 겉모습이 바뀌기도 하고요. 노림새가 있죠. 그치만 그래픽과 연출에 뭐 공을 들였고 실제로도 굉장히 화려한 모습인데 묘하게 모바일 게임 느낌이 많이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모바일 게임으로 있는지는 제가 확인 안 해봤지만, 어쨌든 뭐 화려한 그래픽을 좋아하는 분들께는 잘 맞을 게임이고, 거기다가 뭐 캐주얼함도 나쁘지 않아요. 난이도가 썩 높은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가벼운 게임을 찾는다면 잘 맞을 수 있고, 가장 큰 장점은 이제 가격이죠. 할인해서 3,000원이니까 뭐 이게 바로 가격이 깡패라는 말이 잘 어울립니다. 그냥 부담 없이 집을 만한 가격. 단점은 게임 난이도에 비해서 이제 전투가 길어지거나 복잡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재미를 떨어뜨린다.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딱히 위기감이나 쫄깃쫄깃함은 없지만 괜히 전투가 길어진다거나 복잡해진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확실하게 캐주얼로 갈 거면 속도감을 올려서 확확 진행되게 만들어야 되는데 전투가 질질 끌리는 경우 루즈해진다. 돈 주고 억까당하는 갓게임 Spelunky 2입니다. 그래서 위험한 몬스터, 악랄한 함정으로 가득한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아가는 로그라이크 플랫포머 게임인데요. 사실 이런 게 진짜 로그라이크거든요. 그래서 죽을 때마다 뭐 기술이나 아이템을 해금해서 점차 강해지는 유사 로그라이크들과는 달리 이 Spelunky 2는 진짜 로그라이크다. 이게 찐이다. 그냥 죽으면 끝입니다. 죽음에 뭐 의미는 없어요. <laughs> 그냥 죽은 거예요. 근데 너무나도 너무나도 내가 죽을 만한 이유가 가득한 게임이 이 Spelunky 2다. 그냥 한 스테이지마다 뭐 내가 죽을 만한 이유가 몇백 개씩 됩니다. 그야말로 죽음의 억까를 당하는 게임이고, 사실 이 죽는 것 자체가 컨텐츠이기도 한 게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이 모든 걸 경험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모르면 죽어야지류에 이제 죽으면서 배우는 게임이지만 딱히 이번에 죽으면서 배웠다고 해서 다음에 안 죽는 건 아닙니다. <laughs> 한번 죽어봤다고 다음에 똑같이 안 죽는 건 아니에요. 그냥 똑같은 걸로 한 여러 번 죽을 때 진짜 계열받습니다. 그치만 스테이지에 숨겨진 비밀들을 풀어내고 또 무사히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갈 때마다 굉장히 재밌는 게임, 굉장히 중독성이 높은 게임이 바로 Spelunky 2다.
이제 한 달하고 조금만 더 지나면 마블 버전의 엑스컴이 출시를 합니다. 12월에 미드나잇 선즈를 출시하는데요. 그 전에 아직 안 해본 분들 있다면은 파이락시스의 역작인 엑스컴2를 경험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까 Spelunky가 억까당하는 게임이라고 했는데 얘도 사실 비슷하죠? 그래서 얼마나 쳐 빗나갔으면은 빗나감으로 유명한 게임이 되었겠습니까? 외계인에 대항하기 위한 게릴라 군을 지휘해서 싸우는 게임이지만 지구의 마지막 희망인 우리 엑스컴 대원들은 자주 빗나갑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전략적인 재미가 없는 게임은 또 아니에요. 이 억까를 이겨냈을 때의 쾌감이 가득한 게임. 거기다가 강력한 외계인 군대를 전술을 활용해서 쓰러뜨렸을 때의 쾌감이 역시 가득합니다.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성취감 또한 있는 게임이에요. 예, 장점은 그냥 뭐 매우 재밌는 턴제 전략 게임인데 단점은 이 게임도 살짝 잘못 만든 게임 중 하나거든요. 예, <laughs> 로딩도 좀 길고 크래쉬도 자주 나고 여러모로 불안정한 게임입니다. 거기에 반복 요소가 많다. 제가 반복 알러지가 있는 사람이라 반복 플레이하는 걸 진짜 싫어하는데 엑스컴2는 막 알러지가 나는 정도는 아닙니다. 확실하게 반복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재미가 있는 걸 반복하기 때문에 할만한 게임인데 어쨌든 플레이의 다양성이 있다기보다는 비슷한 걸 반복하는 게임입니다. 미드나잇 선즈가 출시하기 전에 우리가 엑스컴 뽕을 올려봅시다. 게임 구매는요, 13,000원짜리 XCOM2 콜렉션 구매를 추천을 드리고 게임 본편 같은 경우는 에픽스토어 무료 배포로 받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영혼을 수확하는 사신 까마귀가 되어서 도난당한 영혼을 추적하는 액션 RPG soul-like 게임 Death's Door입니다. 데스도어의 장점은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것처럼 신비로운 사건과 신비로운 인물들이 가득한 배경과 세계관에서 플레이한다는 점이에요. 거기다가 내 직업도 영혼을 수확하는 마치 사신 같은 직업이다. 개꿀잼이다. 액션의 난이도도 적절하고 보스전의 난이도와 보스 기믹들도 뭐 적절하다. 동화 같은 게임 세계관 스토리와 캐주얼한 액션의 난이도가 적절히 조화를 잘 이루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게임이에요. 하지만 이 데스도어는요, 매우 매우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 미니맵이 없다. 이 게임은 맵이 없어요. 그렇지만 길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 게임을 하시면은 똑같은 길을 뭐 여러 번 돌아다닐 거예요. 심지어 쇼컷도 굉장히 많은 편이라서 길치들은 더 헷갈립니다. 그래서 조그만 맵에다가 쇼컷 개방 여부가 표시되는 이러한 맵 하나만 추가를 해줬어도 이 데스도어의 평가는 지금보다 훨씬 좋았을 수도 있다. 그렇지만 굉장히 캐주얼한 난이도와 동화스럽게 잘 만들었기 때문에 가볍게 플레이하기 좋은 게임이다. 좋은 게임 중 하나입니다. 이 게임은. 마지막입니다. 유로트럭의 다크소울 버전이라고 불리는 게임 SnowRunner예요. 그래서 이 게임은 유로트럭처럼 화물을 목적지까지 운송을 해야 되는 게임인데 가는 길목마다 뭐 오프로드가 가득합니다. 그 게임 제목이 SnowRunner라서 눈만 조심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진흙탕도 있고 급류도 있고 얼어붙은 호수 위를 지나가야 되기도 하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길을 뚫고 화물을 운송해야 되는 게임이에요.
차가 뭐 진탕에 빠지면 윈치를 걸고 빼내야 되는 뭐 갖은 고난을 겪어야 하지만 그 과정이 꽤나 재밌고 무엇보다 내가 건널 수 없을 것만 같던 길을 건너서 무사히 화물을 운송했을 때의 성취감이 어마어마한 게임이다. 유로트럭의 힐링과 다크소울에서 보스를 쓰러뜨렸을 때의 성취감을 합친 것만 같은 게임이다. 개인적으로는 유로트럭보다 재밌습니다. 예, 저는 오히려 SnowRunner가 제 취향에 많이 맞더라고요. 유로트럭은 솔직히 저한테는 좀 지루한 감이 있는데 이 SnowRunner는 오히려 뭐 잔잔하게 다니고 느릿느릿하게 다니지만 오프로드를 만났을 때 나와 트럭 둘이서 힘을 합쳐서 이 오프로드를 극복하는 감성이 힐링도 되고 성취감도 있고 좋더라. 단점은요, 조작감이 썩 훌륭한 편은 아닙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의 스팀할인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폴아웃 3 같은 경우는 강추드리니까 한 번쯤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